하나님, 오늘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기도회를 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기도회를 통해서 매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게 해주시고 이 기도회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리고 간증에도 함께 해주셔서 간증하는 분과 듣는 사람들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손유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기도의 응답을 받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렸을 때 갑자기 열쇠가 보이지 않았는데 내가 아무리 찾아도 없을 때 기도한 다음에는 열쇠를 발견할 수가 있었고, 우리가 학교 갈 때나 출근할 때 휴대폰을 찾아도 아무리 안 보이는데 기도를 한 다음에는 휴대폰을 찾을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런 아주 간단한 기도 응답부터 큰 기도 응답까지 여러분들은 많은 경험을 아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 응답은 이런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돼요. 처음부터 큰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게 아니라 이 작은 기도의 응답들이 쌓여서 쌓이고 쌓여서 내 믿음이 점점 더 자라나고, 그래서 나중에는 큰 기도의 응답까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도를 많이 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도를 많이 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신앙생활이 성실하지 않았다 이런 건 아닌데 그렇게 남들에 비해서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한 것 같지도 않아요. 하지만 지금도 가끔은 기도를 합니다. 정말 생각날 때마다 가끔씩 기도를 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상대평가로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셨어요. 절대평가인 것 같은데도 그것도 반별로, 수준별로 나눠서 그 사람의 수준에 맞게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분이셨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크게 세 가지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두 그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저는 소위 가난한 학생이었습니다. 가난해서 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부터 11금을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야지 돈이 더 생겼거든요. 한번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11조는 의심하고 내도 복을 받을 수 있는 돈이라고. 그래서 웃으면서 고등학교 때 11조를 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때마다 제가 원래 받을 수 있는 용돈 이상의 용돈이 저에게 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가난하게는 생활을 했었는데, 그러고 보면은 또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막 참으면서 못 먹으면서 자라난 것 같진 않아요. 다 하나님 안에서 훌륭하게 잘 보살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대학생 때도 마찬가지였었어요. 흔히 삼육대에서 볼 수 있는 아르바이트충, 학생 교직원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두세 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계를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공부를 안 한 건 아닙니다. 다만 제 공부 머리가 없어서 성적이 그렇게 훌륭하지는 않았습니다. 전공 과목은 대부분 C였고 간신히 졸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평점을 받고 졸업을 했습니다. 남들이 다 가지고 있는 토익 점수도 없었습니다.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지 않은 건 아닌데 딱히 영어가 그렇게 저에게 잘 맞는 것 같지는 않았었어요. 아마 시험을 봤으면은 300, 400점대쯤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나마 자랑인 거는 제가 그동안에도 그랬지만은 하나님 안에서 계속 생활을 했었습니다. 지역교회에 매주 출석을 했었고 청년반 활동을 또 열심히 했었습니다. 제가 4학년이 되던 때, 대학교 4학년 때에 첫 번째 장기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새벽마다 남들처럼 오야봉에 가서 기도를 한다거나 시간을 정해놓고 금식 기도를 한다거나 열심히 기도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기도 시간이 주어질 때마다 어떤 예배 시간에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라고 할 때, 아니면 혹은 혼자 있을 때 잠깐의 기도 시간이 주어질 때, 그럴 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간절하게 드렸어요. 저의 청년 시절 첫 번째 기도는 취업을 빨리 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것도 4학년 2학기에 취업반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조건이 있었습니다. 영어는 못해도 되고 안식일은 지킬 수 있는 걸로. 이력서를 많이 넣은 것도 아니었어요. 4학년 1학기에 여러 방학 때부터 이제 이력서를 넣었었는데 운이 좋게 취업이 되었습니다. 그리 좋은 조건은 아니었지만은 처음에 인터넷 상담사라는 첫 직장을 가지게 되었고, 정말 4학년 2학기 때 그 당시에도 취업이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취업반이 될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저희 학과에서 취업반으로 나간 사람은 저하고 다른 한 명 학생 그 둘밖에 없었습니다. 상당히 적은 숫자가 취업반이 된 것이죠. 취업을 하면서 이제 두 번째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나도 가정을 이루고 싶은데 가정을 이루면은 그래도 방 2개 정도 있는 전셋집에서 사람답게 경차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기도를 시작했었어요. 당시 저는 경희대 근처에서 한 2.5평짜리 원룸, 보증금 20만 원에 30만 원짜리 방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받은 월급 실수령 금액은 1,200만 원 정도. 정말 가장 사회 초년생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2010년 3월 제 삶의 동반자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었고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당시 제가 전세자금 대출이 국가에서 70%가 나와서 돈을 빌릴 수 있었는데 약 3천여 만에 대출을 받을 수 있었고 와이프 학자금 빚이 2천만 원, 이렇게 저는 5천만 원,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들어주셔서 신혼집은 반지하긴 했지만은 방은 두 개였고 작은 주방 겸 거실도 있었습니다. 몇 년 뒤에 경차 중에 최고인 레이도 구입해서 타고 다녔으니까 이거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든 하나님께서는 제 두 번째 기도를 아름답게 들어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시 저는 동중안 앞에 한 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거긴 경제력도 괜찮고 또 교회에 애정이 넘쳐서 주장도 강하시고 여러 가지로 활동을 많이 하시는 장로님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교회 일을 하는데 예산이 부족해서 못하는 일들이 꽤 많았었어요. 매번 직원에 들어가서 장로님들을 설득하고 기분 좋게 만들어서 추가 예산을 받아내고 또 일은 바로바로 추진하고 싶은데 매번 즉석에서 자금도 필요한 일도 많은데 절차상 몇 주간의 어떤 교회 시스템을 통해서 어렵게 어렵게 예산이 진행되다 보니 이게 좀 많이 불편하고 짜증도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청년반 활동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교회 예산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청년들 자체 내에서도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있어서 돈을 모아서 활동을 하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내가 선뜻 나설 수가 없으니 그것도 좀 매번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 교회에서 11금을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구체적으로 월급을 얼마밖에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는 좀 속물 같아 보여서 그렇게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 알아서 충분히 해주시겠지 하는 마음도 없잖아 있었고요. 또 하나님께서 나한테 한 500만 원 정도의 줄 준비가 되어 계신데 내가 400만 원 정도로 기도를 해서 좀 깎이면 또 서운한 마음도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교회에서 11금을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를 한 지 1년이 지나지 않아 저는 우연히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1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그 교회에서 가장 많이 11금이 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회사는 첫째부터 흑자, 첫 해부터 흑자, 그 5년 동안 매년 흑자였고 매출 60억을 넘게 기록하는 연도도 있었습니다. 직원 급여 걱정은 하지도 않을 정도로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었었어요. 하지만 지금도 그렇지만은 제가 뛰어나서 제가 유능해서 회사를 잘 이끌어 나갔다고 생각을 하진 않고 있습니다. 이 부족하지만은 모자라지만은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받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이 말을 믿었습니다. 저는 이 말을 믿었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기도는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에 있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기도에서 뭔가를 바랄 때 내 개인적인 이득과 이 세상의 편안함과 쾌락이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해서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고자 하는 그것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생애를 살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앞서 기도한 저의 세 가지 기도에는 지금 먼저는 말씀드리지 않은 다음과 같은 간절함이 더 있었습니다. 첫 번째, 취업이 해달라고 한 기도. 그 속에는 어떤 기도가 추가로 있었냐면은 취업이 되어서 제가 서울에 계속 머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지역교회에 계속 출석을 해서 지역교회에서 더 열심히 계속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 두 번째, 결혼을 할 때, 아직 초신자인 와이프와 함께, 당시 와이프는 어릴 때부터 신앙했던 그런 친구가 아니었었어요. 소위 대학에서 말하는 쓰다, 그냥 신뢰받고 학창시절을 같이 학교 생활을 보낸 그런 친구였는데, 함께 신앙을 키워나가면서 같이 교회에 봉사하고 싶다고 기도를 했습니다. 지금 제 와이프는 교회에서 부족하지만 어린이 부장을 맡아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회 안에서 십일금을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는 적어도 돈이 없어서 진행하고 싶은 교회 사업은 없을 수 있도록, 제가 교회에서 어떤 사업을 할 때에 자금이 없어서 저뿐만이 아니라 제 주변에서 교회에서 목회를 활동하고 있는 친구라던가 제 주변 교회에서 돈이 없어서 사업을 못하는 일은 없을 수 있도록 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큼 그런 부분들을 지원해서 최선을 다해서 교회 일을 하겠습니다라는 약속과 함께 이루어진 기도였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설득력이 있습니까? 내가 교회에 다니고 있다고 신앙도 하고 있고 빠짐없이 다 하고 있으니까 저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좋은 곳에 취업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잘못된 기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주시면은 무엇을 할 것이냐?
우리는 그렇게 대답을 하나님께서 물어보신다면은 거기에 어떻게 대답할 것인지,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우리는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에서 바라는 것이 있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과 일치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기도는 설득력이 있고 우리가 응답받아도 부끄럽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목표의 끝은 그곳에는 하나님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에 대한 내 모습에 대해서 만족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새벽 기도를 시작해서 하루를 시작했고 매일 기도록 읽고 교과 공부를 하고 성경 통독에 예언의 신 통독 등등 주기적인 금식 기도 등 완벽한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거의 없을 거고요. 누구나 또 그런 완벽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아보니까 좀 알겠더라고요. 매일매일 아빠한테 와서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아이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두 아이에게 부모가 주는 사랑에 차별이 있을까요? 오늘 잘못했다고 해도 내일까지 미워하는 부모님이 있을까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러시지 않으십니다. 가끔 기도하는 사람이 됩시다. 하지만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어떤 사람이 되고 하나님을 위해서 어느 방향으로 달려가고자 하는 나를 위해서, 그런 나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 기도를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가끔 하는 기도의 응답을 주시기 위해서 언제 내가 이 기도를 들어주면 될까라고 기회만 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가끔 그냥 가끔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